뉴욕 증시는 28일 다우존스는 오르고 나스닥은 내리는 혼조세를 보였습니다. 미국의 지난해 4분기 경제 성장률이 3.4%로 높게 나타나면서 투자 심리가 다소 회복됐습니다. 다우존스는 전일보다 0.12% 오른 39,807.37로 마감됐습니다. 나스닥은 0.12% 하락한 16,379.46으로 마쳤습니다. 엔비디아의 주가는 0.12% 상승했습니다. S&P 500은 전일보다 0.11% 오른 5254.35로 장을 마쳤습니다. 변동성 지수는 전일보다 오른 13.01을 기록했습니다. 스톡티브이 동영상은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